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자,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는 지수함수고 영보다 클 때는 이차함수 이다. 이때 실수 t에 대해서 x에 대한 방정식이 에프엑스는 t, 요거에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지티라고 했다. 자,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네모 박스에 자, 이거 좌극한 k일 때 좌극한과 우극한의 값이 다르고 이케이일 때 좌극한과 우극한의 값이 다르다. 이걸 만족시키는 양수 k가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 십육, 십육일 때 좌극한과 우극한의 곱이 이가 되게 하는 순서쌍 개수 에이비에서 a 플러스 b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이거는 이해가 잘 안 될 때는 그림을 좀 그려봐야 돼. 자, 영을 보니까 이렇게 있는데 영보다 작을 때 영을 집어넣어주면 이의 이승입니다. 물론 당연히 양수겠죠. 이렇게 그리고 밑이 이니까 증가함수여서 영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그려집니다. 문제는 이 번인데 이 번은 꼭지점이 마이너스 b, 영이에요. 그리고 y절편은 b제곱이니까 양수다. 근데 마이너스 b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왼쪽에 있을지 오른쪽에 있을지, 그리고 b제곱도 위에 있을지 아래에 있을지 모른다. 그리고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다고 했으니까 만나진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그래프 개형을 한 번씩 그려봅시다. 첫 번째 그래프부터. 첫 번째는 이렇게 있고 있으면, 자, 지금 여기가 이의 이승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꼭지점 마이너스 b, 영 아래 볼록이니까 이렇게 그려지는데 위에 있을 때 b의 제곱이 위에 있을 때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이때 t가 어딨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우선은 불연속 A, 극한값이 없는 게 여기 이 점하고 이 점이니까 두 개가 존재하는 건 맞아. 케이일 때하고 이케이. 근데 자, 십육일 때 좌극한과 우극한의 곱이 이가 나와 있는데 여기는 한 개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한 개, 여긴 영 개, 여기도 한 개. 이게 곱해서 이 나오려면 한 개 곱하기 두 개, 아니면 두 개 곱하기 한 개 해야 되는데 두 개가 나오는 경우가 없어. 그래서 이 그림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아래에 있을 때 봐보죠. 두 번째 그래프는 자, 지금 이 에이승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까지 똑같으니까 그림을 이렇게. 그 다음에 b의 제곱이 아래에 있을 때 보자. B의 제곱이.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b가 있고 아래에 있으니까 이렇게 그려진다면 이렇게 그립니다. 이쪽은 안 그리는 거지. 이때 그러면 t가 여기서 한 개고 그 다음에 여기 두 개고 한 개에서 두 개로 바뀌었으니까 또 좌극한 우극한, 자, 여기 두 개고 그 다음에 두 개 하다가 또 여기가 두 개인데 그 밑에는 또 한 개입니다. 여기 두 개에다가 그 밑에 한 개, 그러니까 이 점하고 이 점에서. 자, 지금 보면 한 개, 한 개, 한 개 하다가 두 개 되고 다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다가 한 개 되니까 불연속점은 자, 극한값이 없는 거는 두 개, 이 두 군데 존재하고, 그 다음에 자, 좌극한과 우극한의 곱이 이 나오는 거는 여기 두 개에서 한 개로 넘어갔으니까 이 점 아니면 이 점입니다. 여기가 십육 아니면 여기가 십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 그림이 우선 첫 번째예요. 그럼 여기서 우선은 자, 누가 십육일지 모른단 말이에요. b제곱이 십육일지 이의 이승이 십육일지. 근데 이의 거듭제곱은 무조건 십육이어야 됩니다. 이의 거듭제곱 십육, 이의 거듭제곱이거든. 그러면 자, K하고 이케이가 있는데 음, 여기가 십육, 자, 이의 a제곱이 십육이면 a는 사가 돼. 그럼 b제곱은 밑에 있으니까 팔 나오게 돼 있지? 왜냐면 K하고 이케이니까. 여가 K, 여가 K, 여가 이케이일 수밖에 없거든. 그러면 b제곱이 팔이어야 됩니다. 십육의 절반. 그럼 b는 뿔마 이 루트 이. 근데 마이너스 b가 음수기니까 b는 양수. 그래서 b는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A가 사고 b가 이 루트 이.
이렇게 하나가 존재합니다. 우선 a 플러스 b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곱이니까 우선 a가 사고 b가 이 루트 이인 걸 하나 얻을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는 음, b제곱이 십육일 때 와보자. b제곱이 십육. 그러면 b는 양, 양수니까 사가 될 것이고, 그러면 여기 이 에이승은 두 배니까 삼십이가 돼서 a는 오가 나옵니다. 그래서 자, a가 사, 이 루트 이, 그 다음에 a가 오, b가 사, 이렇게 두 가지 경우. 자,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반조합니다. 자, 세 번째 그래프는 이제 마이너스 b가 오른쪽에 있을 때요. 그림을 자, 세 번째는 마이너스 b가 오른쪽에 있고 b제곱 위에 있을 때. 그러면 오른쪽만 그리니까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이때 보면 t가 이렇게 있을 때 한 개입니다. 한 개에서 두 개로니까 여기가 좌극한과 우극한이 틀려. 한 개에서 두 개로 넘어가니까. 그러다가 자, 여기는 두 개, 여기 세 개. 두 개, 세 개로 넘어가니까 또 맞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점하고 이 점이 또 불연속점이다. 극한값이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이렇게 두 개입니다. 그리고 자, 이 곱하기 일. 여기가 지금 여기 한 개에서 두 개로 넘어가니까 여기가 지금 이 곱하기 일입니다. 그러면 b제곱이 십육이어야 돼. 그럼 b는 사가 될 것이고, 그럼 이 에이제곱이 팔이니까, 아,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b가 양수니까 b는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b는 사가 아니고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 그 다음 이 에이제곱이 팔 나오니까 a는 삼 나옵니다. 이렇게 세 번째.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그래프. 네 번째는 마이너스 b가 여기 있는데 밑에 있어. b의 제곱 밑에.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 그러면 이때 t가 여기 있으면 한 개, 두 개 되니까 이 점. 첫 번째 좌극한과 우극한이 틀린 점이 이 점입니다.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자, 두 개에서 세 개로 넘어갑니다. 이 두 개에서 세 개로 넘어가니까 이 점이 또 좌극한과 우극한이 틀리다. 근데 두 번째 조건이 어, 좌극한과 우극한의 곱이 이 나오는 거는 어떤 경우냐면 이 첫 번째 경우, 여기가 한 개에서 두 개 넘어가니까 이 첫 번째 경우가 맞습니다. 그러면 자, 이때 요게 십육이 된다는 거예요. 십육. 이 값이 이의 a제곱이 십육. 그럼 a는 사가 된다. 그 다음 b제곱은 팔 나옵니다. 근데 b가 음수니까 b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 자, 이 네 가지 경우에 의해서 a 플러스 b의 최대값은 여기 이 번에 있는 오 더하기 사, 구가 될 것이고, 그 다음 최소값은 여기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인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 두 개를 곱하라고 있기 때문에 정답은 마이너스 구다. 이상입니다.